자, 명령어를 이용해서 장비를 관리하는데 명령어 쓰시다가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어요. 다른 모드에선 상관없는데요. Configure terminal 이런 모드, 어떤 모드로 관리하기 위한 설정 모드로 뭔가 들어왔을 때는 이상한 명령어를 입력하면 뭔지 모르겠다 이렇게 알려주지만, 이 상태, 그냥 단순히 privilege 모드 상태에서는 이상한 알 수 없는 명령어를 입력하면 장비가 요 이름에 대한 해석할 수 있는 정보를 갖고 있는 도메인 서버가 있는지를 뒤적뒤적 찾습니다. Broadcast를 해요. 그래서 이 동안에는 라우터 입장에서는 이 명령어가 뭔지 찾으려고 이 명령어를 처리해야 되니까 말을 잘 듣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무것도 못합니다. 저 명령어를 찾다가 결국 타임아웃이 돼서 못 찾을 때까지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데, 이때 컨트롤 쉬프트 6, 숫자 6이에요. 뭐라 뭐라 입력한 다음에 컨트롤 쉬프트 숫자 6 요걸 누르면 바로 빠져나옵니다. 취소하는 거예요. 취소. 그리고 이런 행위, 모르는 명령어를 입력했을 때 도메인 서버로 찾는 이 행위를 중지할 수도 있습니다. Show running config에 보면 현재 지금 설정되어 있는 config 내용을 보면 스페이스로 쭉 내려볼게요. 여기 보이진 않네요. 디폴트 값이 활성화되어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, 자, 전역 설정 모드로 잠시 들어가겠습니다. Configure terminal 전역 설정 모드로 들어가서 명령어 중에 IP 물음표 여기 보면 domain lookup 이라고 돼 있어요. Domain lookup, IP domain lookup. 자, 이 domain lookup이라는 녀석이 DNS 서버에 뭔가를 찾게끔 해주는, 아까 그 우리 privilege 모드에서 그런 찾는 행위, 그 행위가 지금 활성화돼 있어서 그렇습니다. IP domain lookup이라는 기능이. 그래서 이 기능을 취소해주는 작업을 하시면 돼요. 취소는 어떻게 한다고요? 명령어 앞에 no 붙이는 게 취소입니다. No. 이렇게 해주면 이제 도메인 서버에서 무언가를 찾는 행위를 더 이상 하지 않게 돼요.
그래서 privilege 모드에 가서 알 수 없는 명령어를 치면 이거 모르겠어 라고 해서 끝납니다. 기본 명령어에 요 기본 설정에 이런 게 포함될 수 있겠죠? 기본 설정에 domain lookup 해제 뭐 이런 작업이 추가될 수 있겠죠.